안녕하세요. 전당포아재입니다. 모두들 건강하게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 여기도 오늘 날씨는 조금 따뜻해지긴 했는데 그래도 여전히 썰렁하고 지금 긴팔 입고 있어요. 이거 완전 봄이 오는 건지 아니면 여름이 다시 오는 건지 모르겠네요. 자, 오늘 또 저 처음 보는 물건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Browning Hi-Power Copy거든요. 복제품인데 이거 보니까 이렇게요. Inglis, 회사 이름이 Inglis라고 되어 있고 P35, 이거 모델 이름 P35예요. Inglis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거 보니까 회사가 Inglis 낙스빌 테네시, 테네시주 낙스빌에 있나 봐요. 일반 뭐 1911 아니 브라우닝 그 하이 파워 똑같은 복제품이고요. 조금 달라진 게 있어요. 근데 보면은 제가 이제 한번 비교 한번 해볼게요. 첫째, 이제 전장이 요게 7.5인치예요. 한 뼘 채 안 되거든요. 이것도 센티미터를 또 안 가져왔네. 잠깐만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자료를 준비하는 중에 그 손님 아주 깜빡했어요. 그러니까 전장이 7.5인치, 그러니까 19cm 되고요. 그 다음 총열이 길이는 4.7인치예요. 아, 신품이라 그런지 되게 빡빡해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뭐 여기 4.7인치, 그러니까 11.9cm고요. 그 다음에 무게는 30온스, 그러니까 851g이에요. 왜냐면 탄창이 안 왔거든요. 탄창은 원래 15발짜리로 되어 있는데 워싱턴주는 지금 10발짜리 밖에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손님은 탄창 없이 그냥 총만 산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얼마냐 하면은 이게 500달러 주고 샀어요, 이 사람이. 그러니까 이제 이래저래 서류하고 뭐 택배하고 이래저래 다 포함하면 아마 한 560달러. 굉장히 저렴한 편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하이 파워를 만약에 산다 그러면은 오리지널 산다 아마 요즘 아마 한 1500달러 가까이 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거 한 총 세 자루를 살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제가 이제 브라우닝 하이 파워 가지고 있거든요. 얼마 전에 이제 제 명의가 되었고 사격도 한번 해봤거든요. 잘 맞아주는 권총이었어요. 이제 조금 비교해 보자면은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첫째, 이제 그립의 차이가 나요. 이렇게 두꺼워요. 이제 제 오리지널 좀 두껍고 얘는 좀 얇으니까 훨씬 더 편해요. 잡기가 좋고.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이 프론트 사이트하고 이 리어 사이트가 조금 달라요. 이거는 이제 완전 오리지널 이렇게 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얇게 되어 있고, 얘는 약간 이건 이제 갈아 끼울 수 있는 걸로 되어 있고, 약간 사이트가 좀 나은 것 같아요.
또 그리고 여기 앞에는 보면은 이건 그냥 일반 1911처럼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얘는 지금 완전 그 초록으로 빛나고 있고요. 이래가지고 요거 조준하기 참 편할 것 같아요. 보기에 참 편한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차이가 요 해머가 얘는 조금 더 튀어나왔어요. 보세요. 얘는 좀 짧아요. 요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요 해머가 요게 좀 길고 얘는 좀 짧고 요런 차이요. 또 얘가 또 두껍네요. 두께도 좀 차이가 있네요. 요거는 좀 얄팍하고 좀 두껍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요거 세이프티가 요렇게 돼 있거든요. 세이프티는 얘는 여기 있는데 요렇게 돼 있고요. 조금 길고, 요는 아니 길고 얘는 짧게 돼 있고, 대신에 여기 반대는 없어요. 여기는 또 왼손잡이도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세이프티 때려갖고, 그러고는 나머지는 뭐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요 정도. 색깔도 조금 차이가 있네요. 얘는 조금 더 광택이 난다 그럴까? 빛나고, 얘는 그냥 검은색이고, 요거 차이네요. 근데 아까 얘는 보니까 발사가 되는 것 같았거든요. 해머가 매거진이 없이. 근데 얘는 안 되거든요. 얘는 지금 매거진이 없으면 발사가 안 돼요. 그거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도 아까 하면서 이거는 왜 발사가 되지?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자, 보세요. 매거진 없단 말이에요. 이렇게 발사가 돼요. 얘는 지금 발사가 안 되거든요. 탄창을 집어넣어야 발사가 돼요. 요게 이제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오늘은 저도 처음 만져보는 Inglis P-35 Browning Hi-Power, 그러니까 복제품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해 봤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오리지널 복제품과 조금 차이가 있긴 하네요. 오케이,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